네, 음악 잘 들으셨나요? 자, 그러면 다음은 채티의 영어 퀴즈 시작해볼까요? 어, 다들 준비하시고 개념 방송이죠? <laughs> 제가 요즘 영어 공부하는 채터디라는 어플인데요. 채팅하면서 공부하는 개념 어플이죠. 그러면은 수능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수능 단어 위주로 낼게요. Innovation. Innovation 무슨 뜻일까요? 자동차, 배고픈, 혁신, 달려가다. 정답은? 네, 정답은 뭘까요? 아, 누구겠님? 오 번 없습니다. 땡! 채티짱님, 배고픈? 배고프신가요? 배고픈 없습니다. 배고픈은 hungry죠, hungry. 딩동댕, 순데렐라님 정답입니다. 네, 혁신이죠? 재밌죠? <laughs> 재밌죠? 예쁜 제가 알려주니까 잘 외워지는 거예요. <laughs> 이렇게 자꾸 대화하면서 공부할까요, 우리? 아, 고삼 고시생님이 너무 공부만 하니까 머리가 아프시다네요. 그러면 잠깐 쉬었다 할까요?
미치고 싶은 사람, 미칠 것 같은 사람, 미친 사람.
아, 제가 좀 몸치라서요. 귀엽게 봐주세요. <laughs> 채티 덕후님, 어, 제 춤이 섹시하다고요? 음, 사실 제가 섹시하긴 하죠. 음, 네? 오늘 집에 아무도 없는데요? 음, 님들 정말 왜 그래요, 무섭게.